그냥 홈택스에 들어가면 사업용 신용카드 내역이 자동으로 불러온다고 생각을 하세요. 불러온 거 불러온 거만 반영을 하게 되면 놓치시는 게 사실 굉장히 많거든요. 첫 번째로는 홈택스에 반드시 사업용 신용카드를 따로 등록을 꼭 하셔야 돼요. 사업용 신용카드를 발급받았다는 것 자체 하나만으로 이게 자동으로 홈택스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거 절대 아니거든요. 그 사업용 신용카드를 별도로 꼭 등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사업용 신용카드 내역을 불러오면 거기에 공제랑 불공제랑 이게 지금 나눠져 있는데 그대로 하시려고 하세요. 그냥 국세청에서 임의로 나눈 것 뿐이니까 크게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에요. 그거를 바꾸시면 되거든요. 그렇다고 막 막무가내로 다 공제로 <laughs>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홈택스로 직접 등록하는 방법이랑 어떤 걸 공제로 불공제로 나누는지에 대해서 제가 직접 해보면서 설명을 자세히 드리겠습니다. 홈택스로 부가세 신고를 할 때 가장 중요한 단계는 우리가 사업용 신용카드 썼던 내역을 최대한 공제로 돌리는 건데요. 어, 이걸 위해서는 사업용 신용카드를 홈택스에 등록을 어떻게 하고, 그리고 등록된 사업용 신용카드 내역 중에서 어떤 걸 공제로 하고 어떤 걸 불공제로 나누는지, 그리고 그렇게 미리 구분해 놓은 공제 항목들을 우리가 부가세 신고할 때 잘 불러오는 거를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일단은 사업용 신용카드를 등록하는 것부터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홈택스에 들어오시고 조회 발급 탭을 클릭을 하시면 아래에 내려가시면 사업용 신용카드 쪽이 있습니다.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을 눌러주시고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을 들어가시면 어, 여기에 이제 사업용 신용카드를 등록할 수 있는데, 여기 잠깐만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그 달에 등록한 카드는 다음 달 십오 일 정도에 카드 내역에 이제 불러오는데요. 어, 여기에 함정이 있는데요. 만약에 내가 오월 달에 사업용 신용카드를 등록을 했으면 오월 달 거부터 불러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만약에 제가 사업은 일월 달부터 했는데 사업용 신용카드는 오월 달에 등록을 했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일월부터 사월 달까지는 사업용 신용카드 내역이 홈택스에는 반영이 안 되어 있을 거고, 이 상태로 만약에 부가세 신고를 한다면 일월부터 사월까지 사업용 신용카드 쓴 내역이 우리가 부가세 신고할 때 빠질 거잖아요. 그만큼 손해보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어, 사업자 등록을 하시고 바로 사업용 신용카드를 만드셨다면 바로 홈택스 로그인 하셔가지고 그때그때 등록을 해 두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추가로 카드를 발급받았다든지 아니면 카드를 분실해가지고 재발급받았다든지요. 그때그때 바로 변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하는 방법은 일단 대표자 본인 명의의 신용카드 체크카드가 되고요. 어, 가족카드, 그러니까 사업자 명의가 아닌 카드는 원칙적으로는 등록은 안 됩니다. 그리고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을 하시려면 여기 이제 개인정보 동의, 동의를 눌러주시고요.
어, 사업용 신용카드를 등록을 하려고 하면 여기 이제 개인정보 동의서에 동의함을 체크를 해주시고요. 등록하실 신용카드 번호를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우리가 등록 접수하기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래에 사업용 신용카드를 등록을 한 내역들이 쭉 뜨고요. 이게 최대 오십 건까지 등록이 돼요. 그러니까 어, 그때그때 등록을 해주시면 되시고, 등록을 하시고 한 이, 삼 일 정도 후에 처리 상태가 등록 완료로 되어 있는 거를 꼭 확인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이제 사업용 신용카드 공제 불공제, 뭐 최대한 사업용 공제를 많이 받을 수 있는 제가 팁 먼저 한번 말씀드리고 어떻게 공제 불공제를 나누는지 바꾸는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사업용 신용카드 공제 손해 안 보는 팁이라고 해가지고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업에 쓰는 모든 신용카드와 체크카드를 홈택스에 등록해 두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많은 사장님들이 오해하시는 게 어, 우리가 신용카드 회사에서 사업용으로 신용카드를 발급받았다고 해서 그게 자동으로 홈택스에 반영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 되게 오해하시거든요. 어? 어, 제가 이제 상담할 때도 여쭤봐요. 어, 사업용 신용카드 혹시 홈택스에 등록하셨나요? 라고 하면 답변이 어, 사업용 신용카드 발급받았는데요? 어, 이렇게 끝나는 경우에는 아, 사업용 신용카드 발급만 받고 홈택스에는 등록을 안 해두셨다는 얘기구나 라고 제가 받아들이고 바로 홈택스에 사업용 신용카드 등록하게끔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어, 두 번째로 등록을 늦게 한 경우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월 달에 내가 사업용 신용카드를 등록을 했으면은 내가 개업은 일월 달에 했다면 일월부터 사월 달에 대한 사용분이 홈택스에 반영이 안 될 거고, 반영이 안 된 상태로 그냥 홈택스로 부가세 신고하기 들어가서 불러오기 누르게 되면 어, 오월 달 이후 것만 불러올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일월부터 사월까지에 대한 사업용 신용카드 내역이 누락됨으로써 그만큼 내가 세금을 손해보는 거잖아요. 우리가 보통 사장님들께서 사업용 신용카드를 사용하시는 게 한 육 개월치, 반년치 해가지고 최소 한 달에 이백에서 오백 정도 사용하신단 말이에요. 반년 기준 했을 때 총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사용을 하시고, 건수로는 뭐 사백 건에서 팔백 건 정도 사용하시는데, 만약에 내가 육 개월 정도 사용한 신용카드가 삼천만 원인데 그 중에 절반인 천오백만 원만큼 내가 사업용 신용카드 내역이 누락된다면 천오백만 원의 십 퍼센트인 백오십만 원만큼 내가 부가세 신고할 때 손해보는 거잖아요. 그런 일은 절대로 있으면 안 되겠죠. 사장님 개인적 사정으로 사장님 본인 명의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 신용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 배우자 명의로 사용한다든지 직원 명의의 카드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어, 이때는 원칙적으로는 홈택스에 어, 다른 분 명의의 신용카드는 등록 자체가 안 돼요. 그러면 홈택스에 등록이 안 된다고 해서 내가 부가세 신고 때 반영을 못 하느냐? 어, 사실 그건 아니거든요. 뭐 좀 논란의 여지는 있을 수 있지만 원칙적으로는 사업자 본인 명의의 신용카드, 체크카드 사용한 부분을 부가세 신고할 때 공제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 만에 하나 개인적 사정으로 사업자 명의 카드를 사용하지 못하고 배우자나 직원분의 명의를 사용한 경우라도 어, 사실은 사업에 쓰신 게 맞고 적격증빙을 받은 게 맞다면 공제 처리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꼭 뭐 담당하는 세무사나 아니면 담당 공-, 세무공무원분이랑 상의를 하셔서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어, 홈택스로 부가세 신고하기 할 때 불러와지는 신용카드 공제 금액 있잖아요. 그거 그대로 신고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국세청에서 일단 지출처에 대한 업종 코드별로 참고용으로 사전에 뭐 공제와 불공제를 구분해 놓은 것 뿐이에요. 어, 그렇다면 이거를 우리가 사업에서 썼고 그리고 불공제 항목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홈택스의 사업용 신용카드 매입세액 공제 확인 변경 탭에 가서 불공제로 구분되어 있다 하더라도 내가 사업에 썼다면 공제로 변경해 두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공제로 바꿔놔야지만 그 금액을 기반으로 우리가 홈택스로 부가세 신고할 때 그 금액이 불러와지거든요. 그래서 불공제 항목에만 해당되지 않는다면 모두 공제로 하나하나씩 구분을 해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 이런 질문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러면 어떤 게 공제고 어떤 게 불공제지? 라고 좀 헷갈리실 텐데, 어, 차라리 불공제 항목들, 그러니까 공제가 안 되는 것들을 좀 눈에 익혀 두시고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다 공제로 바꿔놓는 접근법이 훨씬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불공제 항목 중에 첫 번째로는 우리 사업 무관 지출에 대한 매입세액이라고 해서 내가 쓴 건데 어, 사업용 신용카드를 썼다고 하더라도 사업과 직접 관련성이 없는 지출들이 있을 수 있어요. 뭐 가사용 경비가 사실 대표적인 거거든요. 어, 사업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면 이거는 업무 무관이라고 해서 매입세 공제가 안 되니까 어, 이거 좀 기억해 두시고요. 어, 두 번째 해당하는 불공제 항목은 만약에 사장님께서 운영하시는 사업이 어, 처음부터 과세 매출이 발생하는 게 아니라 면세 매출만 발려, 발생하는 사업인 거예요. 뭐 대표적으로 뭐 학원 같은 교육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여기 해당되실 텐데, 어, 면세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부가세 자체도 내지 않기 때문에 그거하고 대응해서 공제해주는 매입세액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안 되는 게 토지 관련된 매입세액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어, 접대비 지출이라고 해서 보통 접대비로 구분되는 지출들이 어, 거래처, 그러니까 거래 목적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지출하는, 거래 상대방한테 지출하는 이제 좀 광범위한 지출을 우리가 접대비라고 하는데, 접대비 관련된 것도 매입세 공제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어, 이거 승용차 관련된 거 되게 많이 여쭤보시는데, 어, 비영업용 승용차 관련한 매입세액은 안 된다. 그러니까 비영업용 승용차 조금 뭐 단어가 어렵잖아요. 제가 이거를 반대로 공제 가능한 차량의 종류를 좀 기억해 두시고, 여기에 해당되신다면 차량 관련된 지출도 꽤 많잖아요. 우리가 차량 관련된 경비 대표적으로 어, 가장 큰 차량 구입대금 있죠. 뭐 요새 차량 뭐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 하는데, 여기에 만약에 부가세 십 퍼센트가 공제된다고 하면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만큼 절세가 되는 거잖아요. 어, 그 다음에 주유비, 주차비, 세차, 뭐 수리비용, 그다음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단말기 같은 비용도 다 차량 관련된 경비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러면 이 차량 관련 경비를 부가세 때 공제로 할 거냐 불공제로 할 거냐의 구분은 어, 각각의 뭐 구입비용, 주유비, 주차비, 세차, 수리비용 이렇게 항목별로 구분하는 게 아니라 어, 사장님이 차가 어떤 차인지에 따라서 만약에 공제되는 차라고 하면은 차량 관련된 경비, 차량 구입비용, 주유비, 주차비, 세차비, 수리비용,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다 공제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비영업용 승용차에 관련된 매입세액은 공제가 안 되는데, 좀 단어가 좀 와닿지가 않으니까 차라리 공제 가능한 차량의 종류를 외우시는 게 좋고요. 어, 차량 관련된 항목별 경비별로 따로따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사장님의 차가 공제 가능한 차라고만 판단이 되면 거기에 부수되는 차량 관련된 경비는 다 부가세 신고할 때 지출의 십 퍼센트만큼 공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또 여기서 많이 여쭤보시는 게 뭐 자가든 리스든 렌트든 그거는 다 상관없어요. 리스, 리스 렌트도 그냥 차량 종류별로 판단을 하십니다. 어, 그러면 공제 가능한 차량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첫 번째, 뭐 여기에는 좀 해당되는 게 없는 것 같은데요. 간단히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어, 영업용 차량에 직접 사용되는 차량이라고 해가지고, 어, 차량을 직접, 어, 나의 매출과 직접 관련성이 있는 업에 해당되는 경우입니다. 어, 대표적으로 뭐 운수업을 한다든지 자동차 임대업을 한다든지 운전학원을 운영한다든지 해당되는데, 아마 시청자분들 중에서 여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고요. 이게 이제 영업용과 업무용이 좀 달라요. 그래서, 어, 영업용이라는 거 좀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업무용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안 되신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두 번째, 어떤 차가 공제가 되냐? 어, 화물차. 어, 화물칸이 따로 구분되어 있고 짐을 실을 수 있는 차량을 우리가 화물차라고 하죠. 어, 화물차는 차량 관련된 경비들이 다 공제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승용차인데, 승용차 중에서도 구 인승 이상의 승용차들, 뭐 카니발 구 인승이라든지 스타렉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승용차지만 우리가 차량 관련된 경비가 비용 처리가 되고요. 에스유브이도 그리고 에스유브이도 <laughs> 뭔가 이게 뭐 좀 찝차차 느낌 나고 화물차 느낌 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에스유브이도 역시 구 인승 여부로 판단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공제 가능한 차량 네 번째로 경차. 어, 경차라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라 어, 천 씨씨 미만의 차량만 되고요. 뭐 레이나, 캐스퍼, 모닝 등이 해당되고요. 공제 가능한 차량의 종류에서 다섯 번째로 백이십오 씨씨 이하의 오토바이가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어, 백이십오 씨씨 초과하는 큰 오토바이는 어, 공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각각의 뭐 세부 사례 한번 봐볼게요. 우리가 가장 많이 여쭤보는 게 식비나 회식비 같은 거 많이 여쭤봐요. 일단은 이게 직원들에 대한 복리후생 성격이면 공제가 가능을 합니다. 어, 근데 고용이 없는, 예를 들어서 뭐 일 인 개인 사업장이나 아니면 사대보험을 가입하지 않은, 뭐 또는 고용보험을 가입하지 않은 프리랜서에 대한 식대 같은 경우에는 공제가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좀 직원의 개념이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직원이 있어야지만 회식대 같은 것도 공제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식비나 뭐 회식비인데 이게 접대성은 식대는 공제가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주말에 식대 같은 경우에나 뭐 좀 늦은 밤, 야심한 시간에 식대 같은 경우에는 원칙은 공제가 안 되는데, 그래도 업무 관련성이 있다면 뭐 예를 들어서 직원이 뭐 야근하고 야식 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공제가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요새 해외 많이 가는데 해외 사용액은 원칙적으로 불공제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부가세 공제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국내 지출을 했고 그 국내 일반 과세자한테 부가세를 냈기 때문에 우리 공제를 해주는 건데, 해외에서 결제한 거는 어, 해외 사업자한테 낸 거잖아요. 근데 세금은 국내 국세청에서 환급받고 구, 뭐 부가세는 해외에 납부하고, 그게 좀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해외 사용액 같은 경우에는 불공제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호텔 등 숙박비 같은 경우에는 업무 관련 뭐 출장비 같은 경우에는 다 공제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항공권, 케이티엑스, 고속버스, 택시요금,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그냥 불공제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이것도 뭐, 어, 뭐 업무 관련성 따져볼 수는 있지만요. 그 다음에 전세버스 같은 경우에는 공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요새 택배도 많이 보내는데 택배용 같은 경우에는 우체국이나 편의점 택배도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우편 등기는 어, 택배하고 달리 등기는 이게 면세 항목이거든요. 그래서 공제가 안 되시고요. 그 다음에 휴대폰이나 인터넷 통신비 같은 경우에는 사업에서 지출한 게 맞다면 네, 공제되고요. 전기요금, 가스요금 공제되고요. 어, 수도요금은 우리가 수도는 물은 면세거든요. 그래서 불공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고속도로 통행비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한국도로공사에서 운영하는 것만 공제가 가능합니다. <laughs> 좀 웃기죠? 요새는 이제 도로공사에서 이제 요새는 고속도로도 민간기업에서 운영하는 게 맞잖아요. 그러니까 민자도로는 우리가 통행비가 공제가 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제 좀 부가세 신고할 때 이제 가끔가다 사장님들이 어, 이제 부가세 이번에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고, 인건비도 나가고 뭐도 나가고 하면 남는 것도 없는데 좀 그렇게 많이 <laughs> 말씀하실 때가 있는데, 인건비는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인건비를 지출할 때 부가세를 더 더해서 직원들한테 월급을 준 개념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애당초에 내가 직원들한테 인건비를 준 금액에 부가세 자체가 딸려 있지 않기 때문에 부가세가 공제되냐 마냐를 사실은 뭐 따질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건비는 부가세하고는 전혀 상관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세금을 납부할 때 뭐 계좌이체도 할 수 있고 현금으로도 납부할 수 있는데, 요새 좀 한 번에 많이 내시려고 하면 부담되시니까 세금으로 이제 어, 세금을 카드로 결제하는 경우 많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이게 결제 내역이 뭐 이제 사단법인 국민결제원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공제가 안 되고요. 그러니까 그렇죠. 뭐 세금을 내기 위해서 내가 낸 세금을 또 세금에서 공제한다? 좀 말이 이상하죠. 그래서 아무튼 세금으로 어, 아무튼 세금을 카드로 결제한 경우 이거는 불공제에 해당되고요. 그 다음에 뭐 병원비나 보험료, 면세에 해당되거나 아니면 교육비, 미용실 같이 개인적 사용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불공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새 뭐 네이버페이나 뭐 카카오페이 결제대행 업체를 통한 결제 많이 하는데요. 이거는 사업 관련성만 있으면 일단 공제 가능하다고 개별적으로 판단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공연, 놀이동산, 영화관은 업무 관련성이 없기 때문에 불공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제가 어, 사업용 신용카드를 통해서 최대한 공제를 많이 받을 수 있는 팁을 많이 어, 팁을 설명을 드렸고요. 불공제 항목들에만 해당되지 않는다면 최대한 홈택스에 들어가서 사업용 신용카드 내역 중에서 공제로 바꿔놓는 작업이 중요하다. 그리고 어떤 걸 공제로 하고 어떤 걸 불공제로 하실지는 어, 이 텍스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영상 아래 참고하셔가지고 이거 혹시 자료 필요하신 부분은 어, 신청해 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어, 자, 다시 이제 홈택스 화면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매입세액 공제 확인 변경이 있습니다. 어, 이거 전에 매입세액 공제 금액 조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들어오시면 내가 등록한 사업용 신용카드에 대해서 어, 일단 국세청에서 임의적으로 공제 불공제를 나눈 게 있습니다. 이 금액을 확인해 보면 일 분기부터 이 분기까지 하고요. 공제 여부는 전체로 하고 조회를 눌러 볼게요. 그러면 일단은 국세청에서 이런 식으로 전체 상반기에 사용한 금액 중에서 뭐 대충 막 육백 건 정도 되는데 공제 대상은 이백이십칠 건으로 전체 한 천육백육십 정도에서 십 퍼센트, 백육십만 원 정도만 부가세가 공제가 된다고 판단을 했고요. 어, 국세청에서 봤을 때 당연히 안 되는 불공제 사십육 건에서 사백만 원 정도. 근데 여기 선택 불공제라고 삼백삼십 건 천사백만 원 정도 좀 남아있잖아요. 만약에 이거를 체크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냅둔다면 선택 불공제에 해당되는 천사백만 원의 십 퍼센트인 백사십만 원에 대해서는 그냥 내가 불공제로 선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만큼 백사십만 원만큼 부가세가 많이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무조건 뭐 다 공제로 막 때려 넣어야 된다, 그 얘기를 제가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이거를 확인하셔서 내가 만약에 부-, 선택 불공제로 되어 있다고 하지만 공제에 해당되는 내용이 맞다면 이걸 공제로 바꿔주는 작업이 사실 중요해요. 네, 뭐 어떻게 하냐면 다시 돌아와서 여기 두 번째 매입세액 공제 확인 변경 탭에 들어가셔서 어, 분기별을 체크를 해주시고요. 일단 일 분기, 이 분기 각각 해야 됩니다. 일단 일 분기 클릭하시고 조회하기 누르시면 자, 여기에 이제 쓰신 내역들이 쭉 불러옵니다. 근데 좀 뭐 제가 뭐 드린 텍스트도 있는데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선택 불공제 업종을 클릭을 하시면 국세청에서 뭐 기준으로 불공제로 분류하는 내역들이 나와 있는데 이게 사실은 뭐 업종 코드랑 뭐 종목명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이렇게 막 와닿지가 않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뭐 참고만 해주시고요. 제가 정리한 텍스트 보고 하시는 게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어, 여기서 각각의 이제 공제, 불공제로 어, 아무튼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선택 불공제로 되어 있는 부분을 내가 어느 정도 공제로 바꿔놓는 작업이 중요합니다. 한번 봐볼게요. 그러면은 여기를 불공제 대상으로 일단은 조회를 하고요. 왜냐하면 주로 우리가 어, 물론 공제로 되어 있는 것 중에서 불공제로 돌려야 될 것도 있지만 그 반대인 경우가 사실은 더 마음이 가잖아요. 그래서 불공제로 sort를 하시고 조회를 하시면 이렇게 불공제로 국세청에서 임의적으로 분류해 놓은 게 이렇게 쭉 불러옵니다. 이거를 사실은 하나씩 하나씩 봐주는 게 중요해요. 이거 사실은 생각보다 시간 많이 걸리거든요. 어, 근데 우리가 이제 부가세 신고하려면 아직 시간이 좀 있으니까 미리미리 이거 공제로 바꿔 놓으시면 훨씬 유리합니다. 몇십만 원 또는 일백 정도 줄일 수 있어요, 부가세.
자, 첫 번째로 이제 우유 뭐 동태마을에서 뭐 밥 먹은 거 있다. 예를 들어서 이게 내가 직원이랑 밥 먹은 거 같은 경우에는 공제에 해당되는 거죠. 근데 반대로 거래처하고 밥 먹은 거라면 접대성이니까 불공제에 해당되는 거고요. 근데 이러한 사실을 국세청 모르잖아요. 카드 내역만 하는 거지. 내가 직원이랑 밥 먹었는지, 직원이랑 회식했는지, 거래처랑 먹었는지, 내가 직원이 없는데 나 혼자 먹은 건지 이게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장님이 직접 판단하셔서 내가 직원들을 위해서 쓴 지출이 맞다면 이거를 공제로 바꿔 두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도소매 슈퍼마켓에서 구입한 게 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국세청에서 왜 선택불공제로 기본적으로 세팅해 놓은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어, 뭐 요새 요식업이나 이제 기본적으로 장사하시는 분들도 마트나 편의점에서 제품 많이 구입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어, 공제가 맞다면 공제로 바꿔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비인후과나 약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면세 관련이거나 사업 관련성이 없기 때문에 불공제로 그냥 냅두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나이스페이먼츠 같은 경우에 이게 결제대행업체에서 결제한 건데 이것도 사실 내가 나이스페이먼츠를 통해서 어떤 제품을 샀는지 어떤 용도로 썼는지는 사장님만 알아요. 국세청은 사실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도 좀 기본적으로 선택 불공제로 되어 있으니까요. 어떤 제품을 쓰셨는지, 어떤 제품을 사셨는지, 어디에 쓰셨는지 확인을 하셔서 사업 관련성이 있다면 이것도 공제로 바꿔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세븐일레븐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 다음 페이지도 가볼까요? 자, 여기 이제 뭐 엘피지 충전소에서 사용한 내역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주유비라고 하면 항목별로 구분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나의 차량이 부가세 때 공제 가능한 차량인지를 확인하셔서 화물차거나 구인승 이상 같은 경우에는 이런 주유비 같은 경우에도 공제로 바꿔 놓으셔야겠죠. 근데 이것도 선택 불공제로 돼 있잖아요. 내 차가 어떤지 거, 내 차가 어떤 건지도 모르고요, 사실은. 어, 그 다음에 뭐 식대 있고요. 또 병원, 약국 있고요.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어, 현대자동차에서 뭐 지출한 뭐 수리비 있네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 제 차가 경차인 건지 화물차인지 뭐 승합차인지 모르고 다 선택 불공제로 되어 있잖아요. 이거 하나만 바꿔도 사실 이만 삼천 원 정도 부가세가 덜 나오는 건데 그냥 앉아서 클릭 하나만으로 이만 삼천 원 버는 건데요. 어, 당연히 해야겠죠. 네, 그 다음에 학원비나 이런 것들 구몬학습비는 당연히 가사용 경비, 뭐 사업 무관이기 때문에 불공제에 해당되고요. 주식회사 케이티 같은 경우에 어, 통신료, 뭐 예를 들어서 집 관련 통신료가 아니라 사업장 관련된 인터넷비라든지 사장님 뭐 전화폰이라든지 관련하면 이것도 공제로 바꿔두시면 되고요. 어, 이거를 공제로 바꾸는 방법은, 음, 공제로 바꾸실 거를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클릭을 하시고요. 통신비도 클릭할게요. 그 다음에 어, 여기 항목을 체크를 하면 공제부 결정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공제로 바꿔 두신 다음에 변경하기를 눌러야 돼요.
어, 근데 이게 사실은 쉽지 않아요. 이게 내역을 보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일반 과세자분들은 부가세 신고를 육 개월에 한 번에, 한 번씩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보통 쓰신 금액이 육 개월치가 최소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되고, 건건으로 하면 뭐 이백 건에서 많게는 팔백 건까지 사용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선택 불공제로 되어 있는 거를 일일이 하나씩 이렇게 바꾸는 작업이 어, 사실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사실 부가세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뭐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유일하게 내가 절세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어, 사업용 신용카드 부분을 일단 국세청에서 임의로 불공제로 바꾼 것 중에서 어, 사업에 쓴 게 맞고 공제 가능한 항목이라고 하면 이걸 수작업 해주는 작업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제 불공제로 바꾸시고요. 다시 돌아와서 다시 최종적으로 매입세 공제 금액을 조회를 하셔서 어, 이제 불공제로 되어 있던 부분을 잘 공제로 돌아갔는지 확인하시고, 다시 최종적으로 내가 부가세 신고할 때 공제받을 금액을 확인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금액대로 우리가 부가세 신고하기를 통해서 공제 가능한 금액을 입력하시는 게 어, 중요하겠죠. 어, 네, 제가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 부가세라는 게 사실은 옛날에는 현금 매출도 많았고 좀 매출도 빠지는 것도 있었는데 요새 매출 빠지는 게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은 다 잡히고, 어, 매입은 반대로, 어, 이렇게 국세청에서 이제 빅데이터가 형성이 되면서 각각의 쓰신 것들을 어느 정도 선택적으로 불공제로 분류를 함으로써 공제로 반영되는 부분이 반영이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좀 판단해서 어, 직접 바꿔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실 유일하게 부가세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지 않나. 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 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뭐 좀 질문하실 거 있으면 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틈틈이 확인해서 어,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